물건도 다 샀고 진행상황. 소금을 타나에, 타나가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 칼디나 대신 리스본의 인도의 상황을 알리게 되었다. 이상한 놈들도 걱정이지만 지금은 리스본까지 서두르자. 해적격퇴 아까 했는데 이거 안 올라갔네. 자, 일단 리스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골 피티는 많이 있고요. 리스본으로 출발! 수에즈 운하가 뚫려있으면 좋을 텐데 바로 가는데. 나 에스알 오말리 하나만 있으면은 에스에스알이 되는데 안 나옵니다. 지금 갈릴레오만 열, 열 명째 나오고 있어요. 네 명만 있으면 에스에스알인데 다섯, 여섯 명은 쓸모없는 거죠. 해적선단, 해적선단 하나를 물리쳤고요. 불을 꺼야죠. 이냐바느. 이냐바느에 도착했답니다. 일단 교육부터 하고요. 멤버님 반갑습니다. 교육했으면 또 가야죠. 케이프타운을 통과해서 한번 가볼게요. 상투메까지 위험하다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죠. 예전에는 이렇게 위험하다 그래도 무조건 거의 도착을 했었는데 아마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식량이 중간에 생길 겁니다. 예, 저는 웹 버전으로 하고 있어요. 멤버님은 스마트폰 버전으로 하고 계시나봐요. 저는 그 고생을 다시 하기 싫어가지고 스마트폰은 안 했습니다. 이순신 준다 그랬는데 이순신 신청까지는 해놓고 결국엔 안 했습니다. 모바일로. 아, 그 고생을 다시 할 생각을 하니까 끔찍해요. 그냥 웹으로 하려고요. 저는 웹 하시는 분은 별로 많지 않을 거예요. 이제 다 모바일로 가셨을 거예요. 그래도 뭐 모바일이나 웹이나 똑같거든요, 이거.
모바일은 지금 어디까지 나왔나요? 이순신은 받으셨나? 이순신 준다 그랬는데. 아, 컴퓨터를 쓸 시간이 없으셔서. 모바일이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죠. 이순신 없이 하고 있다고요? 아깝다. 어차피 뭐 그런데 이순신 있다고 하더라도 한 장뿐이어가지고 아마 쓸모가 없을 거예요. 아프리카 남부까지 뚫었다고요? 아프리카 남부면 어느 정도지? 어, 생각보다 많이, 많이 진행이 됐네요. 에스에스알 못 만드니까 별로 도움이, 도움이 안 되죠. 에이치알보다도 약할 텐데요, 뭐. 일단 저는 상투매에 도착을 했고, 아프리카 남부면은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하도 오래돼가지고 저는 일단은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내가 교육을 했던가? 아, 교육했죠. 치매의 선두주자 게임이죠, 이거. 자꾸 하다 보면 똑같은 걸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핸드폰은 길드가 있나요? 핸드폰도? 스마트폰을 아예 해보질 않아서. 물을 퍼낸다? 아, 길드도 있어요? 길드가 그래도 가장 최근에 생긴 시스템인데 핸드폰은 다 구현을 해놨군요. 길드가 뭐, 그 채팅은, 채팅도 이거랑 똑같나요? 이거 한 줄? 한 줄 채팅. 진짜 일본의 이 스쿠너가 너무 안 뜬다고요? 저도 스쿠너 뜨는데 한참 걸렸던 것 같아요. 몇 달 만에 뜬 것 같아요. 아, 채팅은 똑같고. 이 채팅 시스템이 진짜, 아, 일본 게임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유아이가 너무 후졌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널 판타지는 세계 이 위의 게임이라 그러죠, 지금. 프리깃만, 프리깃, 아, 그래도 X를 얻었네요. 이게, 이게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모바일이. 길드는 단톡. 단톡이 훨씬 낫죠. 근데 길드여도 뭐 할 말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할 말이 없지 않나요? 뭐 모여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게임이. 모바일 사십 일째, 사십 일째에 프리깃 X 두 개면은 상당히 빠른 겁니다.
저는 한 석 달 걸렸던 것 같아요. X를 뽑는데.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행동력이나 이런 것들은 다 결제를 하시는 건가요? 발바로사 패왕전? 이런 웹은 아예 요새 이벤트를 안 합니다. 버림받았어요. 구월 십일일자로 이제 겨우 여기에 떴죠, 이벤트가. 연애를 한다. 버림받았어. 버림받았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행동력이 다 끝날 때까지만. 저는 무과금 유저거든요. 이거를 웬만해서는 게임에 돈을 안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스본에 도착한 것 같아요. 경계를 게을리지 않은 덕분에 수상한, 도, 수상한 놈들도 다가오지 않은 것 같구나. 좋아, 방해꾼이 오기 전에 보고하자. 저도 행포 지금 이백오십 개 정도 있어요. 행포 이백오십 개, 곡괭이도 오십 개 넘게 있고, 뭐 발굴 다 끝냈고요. 열전도 다 끝냈고요. <laughs> 지금 스토리만 지금 하고 있어요. 천천히. 이거는 빨리 깬다고 해가지고 뭐, 뭐 좋은 게 없어서 그냥 천천히 하고 있죠. 행포도 쓸 일도 별로 없고 요번에 새로 한 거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 방송하면서. 제가 이거 방송도 유튜브에다 올리기도 하거든요. 저는 원래 엘오엘을 하고 있습니다. 엘오엘 방송을 하고 있는데 틈나는 대로 이제 다른 게임도 하고 있죠. 네, 대항해시대 같은 경우는 제가 연초부터 했던 게임이라 그냥 하고 있는 중이에요. 리스본 왕궁. 보고하느라 수고했다. 제군들이 포르투갈의 영광을 위해 분공, 분골쇄신 노력하고 있는 것을 높게 평가한다. 해도 사십 장이요? <laughs> 고생해야죠. 진짜 해도 사십 장 깨는 거가 처음에는 어렵지 나중에 하다 보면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저는 해도가 지금 막 다 깼어요. 하여튼 요번에 새로 뚫린 거 빼고. 예, 알겠습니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하지만 제군들이 조사한 대로 포르투갈은 코인으로 어쩌고저쩌고. 역시 그렇습니까? 오히려 한 번이라도 손에 넣어보고 싶군. 소름 끼치도록 거대한 다이아몬드. 만약 손에 들어가면 국위선양이 얼마나 효과가 클지. 나쁜 놈이죠. 말이, 마, 말이 그렇다는 소리다. 하지만 결국은 그런 것이다. 손에 넣으면 숨겨둘 필요는 없다. 확실히 그렇네요. 하지만 문제는 그걸 증명할 방법이 없다는 것이지. 게다가 수수방관하면 우리나라는 인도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없게 될 것이야. 또 다른 나라가 현지의 유력자와 손을 잡고 우리의 세력권에 손을 뻗어올지도 모르지. 사태가 시급하다. 뭔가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만약 전원이 있다면 가마제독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만. 상당히 사태가 복잡한 듯하다. 방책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를 데리고 인도로 돌아가면 좋을 것이다. 그를 데리고? 그가 누구야? 사루만? 사루만? 집무관님, 부르셨습니까? 그의 이름은 사루만. 원래는 아라비아의 해를 중심으로 교역을 하던 인도 출신 상인이다. 그런 경력이 있으신 분이군요. 하지 그렇지만 그 사루만 씨가 왜 포르투갈에? 그가 해적에게 포로로 잡혀있던 것을 우리나라가 구출해낸 뒤 그의 능력과 인성을 높이사 고용하게 되었다. 어학 능력은 물론이고 지식과 협상력도 높지. 매우 우수한 항해사이다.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야. 하하하하. 집무관님, 그렇게 칭찬하셔도 나오는 거 없습니다. 정말 비행기 태우는 거 잘하신다니까. 꽤나 밝다고 할지 명령, 명랑하다고 할지 특이한 분이네요. 뭐 그닥 특이하지도 않은데? 오, 당신이 인류의 제독인가? 소문은 자주 듣고 있었습니다. 하하하하. 이렇게 함께할 수 있다니 영광이네요. 그럼 저 멀리 인도까지 항해 모쪼록 잘 부탁드려요. 어디로 가는지 뭐 잘 모르지만요. 하하하하. 자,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독, 사루만 씨를 데리고 인도로 돌아가죠. 가마제독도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거요. 리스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간이 있으면 주점에 다녀가 주세요.